안녕하세요. 김쌤TV의 치과위생사 김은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치아미백 영상을 찍고 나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일단 먼저 치아 미백을 하고서 좋았던 점이에요. 좋았던 점은 당연히 치아가 밝아졌다는 거고요. 제가 치아 밑에 부분은 투명한데 위쪽은 약간 노래서 환하게 웃을 때 노랗게 많이 보였거든요. 근데 그 점이 개선돼서 환하게 웃을 수 있다는 거, 그게 참 좋았어요. 두 번째로는 치아 미백을 진행하면서 불편했던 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치아가 많이 예민한 편이라서 평소에 시린감을 많이 느끼는데 치아 미백을 하면서 많이 시릴까 너무 걱정됐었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에 진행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하지만 평소에 시린감을 많이 느껴서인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조금 시리고 욱신욱신하기도 했어요. 바로 선생님께 말씀드려가지고 바로 조치를 취해줘서 다행히 많이 불편하진 않았어요. 치아 미백이 끝난 후에 한 두세 시간 정도는 욱신욱신한 감이 남아있긴 했지만 그 이후로는 괜찮았어요. 세 번째로는 전문가 미백과 자가 미백의 차이점이에요. 저는 평소에 전문가 미백을 하기에는 너무 시릴 것 같고 무서워서 자가 미백만 진행을 했었는데, 자가 미백은 하루에 4시간 정도 미백제를 짠 틀을 끼고 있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저는 평소에 그걸 끼고 있기가 너무 불편해서 거의 생각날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만 진행을 했어서 그런지 별로 환해지거나 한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전문가 미백은 하루에 1시간 정도 투자해서 바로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타나니까 정말 할만하구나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전문가 미백을 한 2, 3회 정도 받아보고 그 후로는 유지하는 차원에서 자가 미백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 네 번째로는 치아 미백을 하고 주변 사람들의 반응인데요. 저는 원래 노란 편이라서 사람들이 보기에 너 이가 왜 이렇게 노랗냐고 놀릴 정도로 그랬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치아 미백을 하니까 너무 밝고 깨끗해 보인다고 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었어요. 마지막으로 치아 미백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한마디 조언해드리자면, 저는 시린감을 많이 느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미리 타이레놀을 복용하고서 미백을 진행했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완화되지 않았나 싶고요.
모두 치아미백을 다 진행한 후에 생리식염수를 입에 머금고 1분 정도 있었더니 조금 통증이 완화가 되더라고요. 그런 불편한 점 제외하면은 치아미백 하시는 거 너무너무 환해지고 기분도 좋아지니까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제가 직접 치과에서 치아미백을 받아보고 남기는 후기 영상이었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장님, 저 열심히 찍었어요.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해 하바르.